토트넘이 가나 신성 모하메드 쿠두스, 아약스 영입을 원하고 있다. 영국 언론 팀토크는 19일 이하 한국 시각 파비오 파라티치 토트넘 단장이 쿠두스 영입을 고려하고 있다. 쿠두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할 것으로 알려졌다. 고 보도했다. 쿠두스는 아약스와 2025년까지 계약한 상태다. 토트넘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 부임 뒤 분위기가 바뀌었다. 지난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중위권까지 떨어졌던 성적을 끌어올렸다. 리그를 4위로 마감했다. 올 시즌도 EPL 4위를 달리고 있다. 유럽 챔피언스리그 UCL 16강 진출에도 성공했다. 콘테 감독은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 스쿼드 강화를 원하고 있다. 팀토크는 콘테 감독은 토트넘으로 상향 이동시켰다. 그가 지휘한 지 불과 1년 만에 결과가 바뀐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 토트넘은 더 나아가기 위해 추가 영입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내년 1월 영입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많은 선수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다. 토트넘은 쿠두스도 살펴보고 있다. 다만 쿠두스는 인터 밀란, 유벤투스, 아스널 등의 관심을 받고 있다. 고 했다. 쿠두스는 올 시즌 UCL 6경기에서 4골-2도움을 기록했다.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도 가나 대표로 나선다. 이 매체는 이탈리아 언론에선 토트넘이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쿠두스 활약을 주시할 것으로 봤다. 고 덧붙였다. 2022 국제축구연맹 FIFA 카타르 월드컵 개막전에서 뛰어난 실력을 뽐낸 피에르 힌카피에가 벌써 빅클럽의 관심을 받고 있다. 토트넘 훗스퍼가 적극적이다. 이탈리아 칼치오 메르카토는 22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지난 여름 이적시장 기간 동안 힌카피에의 에이전트와 연락을 취한 바 있다. 당시 힌카피는 독일에 남기로 결정했지만 최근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여전히 그를 원하고 주시하고 있다. 라고 보도했다. 월드컵은 세계적인 축제인 만큼 엄청난 관심이 받고 있다. 그만큼 눈도장을 찍기 쉬운 곳이다. 실력을 증명할 준비가 된 선수 입장에선 자신을 알리기 딱 좋다. 개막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개최국인 카타르와 에콰도르가 개막전을 열었고 결과는 2에서 0 에콰도르의 승리였다. 생각보다 빠른 기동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간 에콰도르는 세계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다. 그 중에서 에콰도르의 센터백인 힌카피에의 활약이 대단했다. 2002년생으로 겨우 20살에 불과한 어린 센터백이 월드컵 무대에서 침착하게 경기를 주도해 클린시트까지 이끌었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다. 분데스리가 팬들 입장에선 힌카피에가 좋은 인상을 남긴 것에 대해 뿌듯할 수도 있다. 힌카피에는 소속팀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주전 센터백이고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5경기를 포함해 이번 시즌 모든 대회에서 18경기를 출전하며 경험치를 쌓고 있던 선수다.
장점은 나이에 비해 침착함을 갖고 있는 부분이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조용하고 성숙한 선수다. 그의 리더십과 조직력은 에콰도르의 승리를 보장하는 핵심 요소다. 라고 전한 바 있다. 이미 빅클럽들한테 관심을 받던 선수다. 매체는 토트넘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레버쿠젠의 다재다능한 수비수인 힌카피에를 모니터링하고 있다. 헤비급 선수 중 하나다. 라고 전했다. 특히 토트넘은 힌카피에의 빌드업 능력을 주시하고 있다. 카타르전에서 무려 97%, 71분의 69의 패스 성공률을 선보인 힌카피에는 빌드업을 갖춘 센터백을 선호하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 체제에서 적절할 것이라는 의견이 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 웹도 힌카피에는 토트넘 수비진을 보강하기 위한 많은 속성을 갖고 있다. 공을 다루는 것이 편안하고 패스를 골라낼 수 있다. 그를 이기는 것은 매우 어렵다. 힌카피에가 토트넘 이적을 결정하면 좋은 영입이 될 수 있다. 라고 주장했다.